가수 김다현이 아버지인 청학동 훈장 김봉곤의 빚과 관련해 해명했다. 14일 방송된 JTBC 예능물 아는 형님에는 손태진, 에녹, 전유진, 김다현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날 김다현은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는데 옛날에 우리 아버지께서 빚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다. 근데 요즘 사람들이 나보고 돈 벌어서 너가 갚냐고 이야기하는데 아니다고 말했다. 이어 아버지께서 열심히 해서 빚을 다 갚으셨다. 우리 가족이 돈 관리가 굉장히 명확하다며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다. 이에 이수근은 아버지가 다 갚으셨는데 딸이 또 갚는 줄 알고 오해받으면 속상하지고 위로했다. 앞서 김다현의 아버지 김봉곤은 지난해 한 방송에 출연해 서당을 크게 짓다가 26억 원 빚더미에 앉았다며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과거를 고백한 바 있다. 김다현은 또 최근 아버지 관련 가짜뉴스에 온 적이 있다고 했다. 그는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다고 나오더라며 아버지한테 전화했는데 외출 중이라 안 받으셨다고 토로했다. 그러면서 가짜뉴스가 너무 무섭다. 그 영상이 벌써 조회수가 100만이라며 우리 팬님들이 어르신분들도 계셔서 진짜 믿고 전화가 너무 많이 온다고 속상해했다.